여러분들 전 종목 보고 공부들 하세요. 삼알미늄 후속, 코스모 신소재 후속들이 많더라고. 장은 돌아가면서 해주는 거야. 공부한 만큼 돈을 가져간다고. 근데 이 사업이 참 이상한 사업이야. 장이 나쁘면 사람들이 주식을 별로 안 사. 장은 지금부터 서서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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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동이 걸린 거야. 발동기가 처음에 세게 안 돌죠. 피, 피, 피. 손으로 돌려주잖아. 손으로. 정부에서 부양하죠. 정부에서 공매도 부양책 쓴 거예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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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렇게. 그러다가 나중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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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렇게 막 빵빵 터지면 나중에 사람 바글바글 해야 안 해요. 주식은 참 재밌는 사업이에요. 시동 이제 막 걸 돌리고 이제 어거지로 돌리고 있는 거지. <laughs> 참 주식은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그걸 이제 이해하고 나면은 주가가 아무도 안 쳐다보고 조용할 때, 유튜브에 회원이 별로 안 올 때, 시청자가 별로 안 올 때가 좋은 때야. 좋은 때라고. 전 종목에 대한 검색도 하시고 분석도 하시고. 내 방송을 들으면서도 못 믿잖아. 그치? 올라가야 이제 나중에 그때 그 말이 맞았어. 아, 그때 그 말을 들, 질렀어야 되는데 말이야. 종합지수가 시동을 걸라고 하고 있는 폼이야 이게. 근데 이제 안정적으로 유가 하락도 해주고 원달러 환율도 좀 하락을 해주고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잖아요 장이. 그죠? 종목들을 분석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건설업종 같은 건 개도 안 물어가더라고. 이런 걸 보면서 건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떤 애들이 실적은 좋은데 주가는 싸지? 재밌겠죠, 그죠? 계룡건설인데 기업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사는데 외국 사람들은 팔 점 사육 퍼센트나 샀어. 실적을 봐야지, 실적을. 매출액이 지금 작년에 이조 구천억이었거든. 그전에는 이조 오천억. 올해 삼조 한대, 삼조. 이익금도 천억인데 배당도 이 점 칠 퍼센트 주고. 근데 <laughs> 업종 지수를 봐도 건설업종은 재미가 없어. 건설업종이 갈 때는 보면 급등주로 가. 이천삼 년부터 갈 때 보면은 전쟁 날 때 꼭 가더라고, 얘가. 전쟁 나고 그냥 쭉 가버려. 이 건설업종이라고. 건설업종이 개도 안 물어가다가 열받으면은 봐봐, 그냥 급등해서 올라가. 삼성전자는 조금씩 조금씩 해주네. 이거는 여기 이라크 사스 전쟁이잖아. 건설업종이 갈 때 몇 년 가나를 보란 말이야. 업종이 갈 때 보면 무섭게 가잖아. 그러면 건설업이 갈 때 과연 어떻게 가는지 연봉으로 보면 재밌겠지, 그지? 한번 출발하면은 건설업이 몇 년 가나 봐봐. 이게 빨간 하나가 일 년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년 동안 갔어. 그 업종이 한번 움직이면 오래 간다. 근데 단숨에 많이 갔죠, 단숨에. 오 년 동안 갔다고, 이게 오 년 동안. 그죠? 그리고 얼마나 오래 조정했어요, 지금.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십육 년 조정했다, 십육 년. 십육 년 동안 조정하니까 인간들이 건자만 나와도 지랄들이잖아. 쳐다도 안 보잖아. 그지? 건설 개나 물어가라. 벽산건설을 분석하니까 너무 좋더라고. 배당도 주고, 뭐, 자산가치도 높고. 그 옛날에 갈 때도 여기 건설주가 실적이 좋아서 간 거야. 그런데 갈 때 보면 지가 지닌 가치보다 더 많이 가. 그래가지고 확 또 죽여버리지, 완전히. 이게 주식이야. 이천칠 년에 상투 쳤던 종목들이 지금 포스코 하나 해주고 나머지 애들은 안 해줬거든요. 지금 이번에는 이천칠 년에 상투 쳤던 애들을 해줘야 될 때가 왔다고. 근간에 해먹은 애들보다는 십오 년 이상 십육 년 조정받은 애들이 유리하죠. 근데 포스코를 한번 보면 여기 느낌이 꽉 올 거야. 그럼 노래를 들어야지. 느낌이 와요 와요 음에 좋은 것. 이게 포스코 고점이 어디예요? 이천칠 년 시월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십오 년 조정하고 전 고점까지 갔으니까 십오 년 조정하면 한번 해주더라. 근데 이번에 장이 뭐냐면 장이 없는 게 아니라 이천삼 년에 배터리 장이었잖아요. 배터리가 세게 해먹었죠. 포스코도 덩달아 간 거야. 이번 조정하면 이제 정상 페이스로 가겠죠. 그렇다면은 이제 건설 같은 것도 십오 년 조정, 십육 년 조정 받은 거는 한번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이거지. 건설뿐만 또 아니죠. 또 십오 년 조정 받은 애가 또 있어. 봐, 내가 하나 알려줄게. 자, 이 한국조선해양도 보면 이천 년 이라크 사스 전쟁에서 갔잖아요. 여기서 갈 때 이거 얼마나 세게 갔어, 이건. 이건 건설주보다 더 세게 갔네. 갈지 말지 막 못 간다고 막 그렇게 떠들다가도 이게 출발을 하면은 또 휙 가버리더라고. 여기, 여기서 조심해야 돼. 바닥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간이 많이 뭐해도 그냥 조금 사놓고 기다려보는 거지. 그게 이게 십오 년 조정받았어, 이것도. 그 조선주도 보면은 지금 공장이 꽉 찼다는 거야. 조선소에 배 수주 받아가지고 지금 꽉 차서 지금 작업 중이래. 앞으로 삼 년, 사 년은 그냥 계속 작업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잖아. 그러니까 이게 반등 나올 때가 된 거지. 그래서 조정을 잘한 조선주 공부 좀 하시고 건설주도 좀 공부하고 잘 찾으면은 종목 좋은 게 너무 많아. 이런 거는 지금 삼아알미늄 후속 같아. 내가 보기에는 삼아알미늄 후속인데 내 이름은 안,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여러분이 찾으라고. 전 종목 치다 보면 나올 거야. 삼아알미늄 후속 뭐 이런, 이런 거. 전 종목 공부를 하면서 종목을 좀 찾아봐. 자산가치 대비 절반 거래예요. 주가가 만 원이다. 자산은 이만 원인데 주가가 만 원인 거지. 그래서 여러 업종에서 나올 거예요. 예, 돌아가면 다 해주게 해줘. 장이 돌아서서 큰 장이 오면 다 해줍니다. 그런데 어떤 애들은 크게 해주고 어떤 애들은 조금밖에 안 해줘요. 그게 주도주라는 거지. 워런 버핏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내일을 예측해서 유가가 어떻고 금리가 어떻고 그런 거 예측하지 않습니다. 그랬어 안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종목만 연구하고 종목이 앞으로 실적 내고 돈을 번다 그러면 꾸준히 사나가면 되는 거야, 아니에요? 그 이 바닥은 그런 거라고. 바닥은 원래 개도 안 물어가. 신규 상장 우리는 안 보지. 그럼 먹어보라고. 그게 먹기 쉽나? 그거는요, 가기 전에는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역사로 봤을 때 인기 있던 나라가 계속 가는 법은 없어요. 옛날에도 어, 이머징 마켓, 브라질, 중국, 코리아 뭐 이런 데가 세게 갈 때 미국은 좀 쉬고 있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미국이 쉬어주면, 근데 원체 센 장이라 쉬 죽지도 않네. 죽으려고만 또 올라오고 죽으려면 또 올라오고. 소외된 나라로 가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인기 있는 나라 가실 분들은 가시고 가치 있고 배당 주면서 안전하게 나 손실 안 나는 주식이 바로 안전마진이잖아. 성장주가 재미는 있는데 성장주가 갈 때는 세게 가요. 근데 조정할 때는 엄청 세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치주가 천천히 가고 조금 오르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가 보면 가치주가 더 많이 먹었다. 안전하게. 놀래지 않고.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테슬라가 사백 불 갔다가 백 불까지 떨어지는 게 뭐야? 성장주니까. 가치주는 그런 짓을 잘 안 한단 말이야. 남들이 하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것도 뭐라고 할까? 그치, 우리 송민성 씨가 잘 썼네. 우리 사는 사회에선 천재보다 용기가 필요하다. 집단에서 벗어날 용기, 외롭게 주식을 담을 용기. 그게 슈퍼개미가 되는 거야. 제약에도 좀 좋은 종목들이 보이고요. 조선도 보이고. 진로 같은 건 얼마나 잘해. 진로 지금. 진로가 이게 두 달이나 올라오고 있어. 엘지전자도 참 좋아요. 엘지전자도 삼성전자한테 눌려서 쳐다도 안 보잖아. 전자 그러면 삼성전자지 엘지전자냐? 근데 엘지전자는 한 번도 써먹질 않았어. 그게 한 번은 해준다는 거지, 내 얘기는. 매출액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하이마트에서도 전자 일 등 엘지전자 콜라보로 홍보하고 난리 났더라고. 삼성 쪽팔리겠더라. 그 하이마트에 그 잘 봐 뭐라고 썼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야. 아, 주가 올라가려고 이 새끼들이 별짓거리 다 하네. 네. 나중에 지나보면 다 쇼를 하고 쇼 쇼 쇼, 그지? 엘지전자도 진상, 진상 이런 진상이 없어요. 근데 그 엘지전자 같은 게 별로 좋아하지 않아. 삼성전자 좋아도. 엘지전자도 이제 가고 있는 모습이야, 이제는. 이제 어렵게 가는 거야. 그리고 우리 쿠팡이 너무 좋아, 쿠팡이. 쿠팡이 실적이 증가하고 있네. 늙은이들도 다 쿠팡에서 시켜 뭘. 자기들이 잘 안 되니까 애들한테, 예, 예미야, 쿠팡에서 두루마리 휴지 좀 시켜라. 쿠팡 같은 거를 한번 여러분이 좀 쭉 살펴보고. 아, 지난번에 그 배터리 대신 뭐 사라고 했어 내가 얘기했잖아. 하나. 배터리 살 돈 있으면 난 이거 사라 했대. 기억들 안 나요? 배터리 살 돈으로 카카오 사라고 그랬잖아. 그래, 카카오. 카카오 계속 올라오고 있지 요새. 카카오, 카카오 올라오면서 말이야. 배터리 <laughs> 욕했더니 배터리 조, 가지고 있는 애들이 다 나갔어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누르세요. 배터리 하나들이 싹 가버렸어. 한 이천 명이. 그래서 내가 노래 하나 생각해 봤더니 그렇게 나를 버리고 가는 놈들이 있으면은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정난다. 그게 아니, 심리도 못 가서 되돌아온다. <laughs> 이제 시간이 지나와야 이제 그때 아빠 말이 맞았는데, 아, 시간이 검증되는 거야, 시간이. 오래된 부자아빠 팬들은 왔다 갔다 안 하고 정신들 못 차리는 거지. 이제 인기주를 사면 안 되는 거지. 모든 대박주는 뭐라 그랬죠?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아, 특강에서 얘기했나? 모든 대박주는 배열에서 나온다. 써. 이거 하나 배워 오늘. 대박은 역배열에서 나와. 대박은. 써, 써. 역배열은 개도 안 물어가는 거예요. 다 역배열은 여기. 아까 우리가 봤던 한국조선해양 있잖아. 갈 때 다 역배열에서 한 거야. 아유, 진짜 짜증나지. 막 이게. 맨날 이러고 있어 봐라. 짜증나. 저 짜증나서 사람들이 안 봐. 개미는 뭔가 신고가 나고 또 유튜브에서 좋은 얘기를 으쌰으쌰 해줘야 되거든. 이거 갑니다. 확실히 갑니다. 이거 사두세요. 개미가 부자가 되려면은 생각을 바꾸면 돼. 네 생각을 바꾸면 돼. 아빠 방송 듣고 참고하시면 돼요. 공짜인데 뭐 배당도 많이 주면서 그런 것들이 많잖아. 바보 쪼다 같으면서도 배당 많이 주는 종목들이 많아요. 아직 주식 살 때가 아니야. 역배열도 모르면 주식 사지 마. 알았지? 부자가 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돼. 남한테 뭘 자꾸 물어봐. 뭘 물어봐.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삼성전자가 그래도 지수를 잘 잡아주고 있어요. 지수는 우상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도 보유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를 봐야 되겠지? 이게 저걸 베끼고 날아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는 이거 저점 깨고 내려가면 비중을 줄여야 되고, 반등 나와도 줄여, 상 나올 때가 줄일 때인데 이걸 아, 좀 더 갈 줄 알았더니 못 가고 지랄하고. 얘는 그래도 센 편이야. 에코프로 비엠이 더 약해. 이유 없어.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세죠. 월봉을 보세요. 하이닉스는 신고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 하이닉스가 더 센 거지. 저 에코프로 비엠 보세요. 월봉이 세 개나 가라앉았죠. 하이닉스 보세요. 월봉이 떴죠. 가는 모습이 다르잖아요. 그 다음에 덕성, 덕성 요번에 눌림목에서 샀는데 잘 먹었긴 먹었는데, 아, 그냥 전고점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예, 먹다 마냐. 일단 그 바닥에 샀는데 덕성은 좀 더 보유하자고. 조금 더 보자. 진로도 참 잘하고 있어요. 박스를 딱 그리고 안 빠져. 역배열에서 이렇게 나갈 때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야. 그럼 이제 아, 저러다 말겠지. 그런데 역배열에서 들어올 때도 그렇게 들어왔잖아요. 들어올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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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어왔잖아요. 박스 깨고 또 박스 깨고 또 박스 깨고 또 박스. 그럼 대칭으로 가는 거지. 엔씨소프트가 그랬잖아요. 엔씨소프트가 빠질 때 보면은 이게 이천팔 년도에 우리 이만 원대 살 때 보면 이 역배열에서 그냥 막 간다고. 역배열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특강을 들어야 돼. 그러니까 엔씨소프트도 보면 우리가 이 역배열에서 올라가는 이걸 공부해야 된다고. 환란이 와서 치고 올라갈 때 여기 오면 다 왔어. 이제 들어올 거야. 조금 더 다 왔어. 이제 너무 올랐어. 너무 올랐어. 아니 뭐 이만 원이 무슨 지랄하고 오만 원이 왔어? 어, 육만 오천 원이야. 이만 원짜리가 다 왔지. 이제 못 사는 거야. 어, 팔만 원이네. 십오만 원. 이젠 진짜 사나 봐라. 이제 안 사죠. 십구만 원, 이십일만 오천 원까지 찍었네요. 바로 역배열 종목들이 너무나 많이 털리면 세게 나가는 거라고. 이걸 공부해야 돼. 진짜 돈 벌 찬스는 바로 역배열에서 쫙 바닥에서 뽑아놓을 때 그걸 사야 되는 거야. 이십만 원만 가게 조정하고 또 갔어.
얼마까지? 백만 원까지 갔잖아. 그러니까 뭐야? 엔씨소프트 이만 원에 사가지고 그냥 버티면 대박인 게요, 대박. 네이버는 좀 쓸었어요. 네이버는 점잖은 애야. 그렇게 막 가는 애가 아니야. 좋아요 몇 개인가 쉬어봐라. 이제 적으면 이제 청기 말을 안 해야지. 남들같이 그냥 뉴스 말만 계속하면 되지. 나스닥이 어쩌고 금리가 어쩌고, 그지? 개미는 가는 종목이 손이 안 나갑니다. 장이 돌아서면요, 살 기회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봤잖아요. 살라고 했는데 어쩌고 계속 올라가, 계속. 그래서 못 사고 많, 뭐 많죠. 자꾸 바닥을 살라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렇지, 생각을 바꿔야지. 아이고, 김경숙 씨가 제대로 한 말씀 했네. 자, 네 번은 바닥을 먼저 잡았잖아. 그리고 십오만 오천 원 찍고서 지금 이십삼만 원까지 해주고 다시 들어왔다가 나가는 모습이에요. 멋있지 않아요. 이렇게 옆에서 그냥 쭉 가야지 많이 가는 거예요. 쭉 가버려야 돼. 네이버도 약간은 좀 늙었는 것 같아. 아직도 네이버는 좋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장기 투자로서 네이버는 해볼 만한 자리예요. 아, 근데 요새 단타 치는 전문가들을 조사해 봤더니 전부 깡통 나가지고 주식이 스트레스를 많이 줘. 그래서 주식을 예측하는 분들은 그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그래서 워런 버핏 스타일로 하면은 스트레스 안 받아. 만약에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하면 주식 중단해야 돼. 주식이 왼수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주식을 예측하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지수 예측이 제일 어려워. 맞춰도 별 볼 일 없고 틀리면 욕만 먹고. 좋은 종목 발굴하는 거지. 우리가 지수 예측하러 온 건 아니잖아. 주식하는 분들이 빨리 돌아가시면은 아, 주식이라는 게 참 스트레스 많이 받는 직업이구나 생각하면 돼요. 내가 스트레스 받았으면은 아마 나 진작 주식시장 떠났을 거야. 나는 들어놓으면 자. 아무 걱정이 없어. 주식 생각 하도 절대 하지 않아. 내가 그럼 얼마나 오래 산 거냐. 스티브 잡스가 나보다 두 살인가 덜 먹었는데 나보다 먼저 갔잖아. 그래서 나는 요새도 감사하게 생각하지. 아, 내가 스티브 잡스보다 두 살이나 더 먹었는데. 스티브 잡스가 일찍 갔죠. 췌장암으로. 주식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니? 지금부터 젊은 놈들은 잘 들어. 늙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게 딱 하나 있어. 건강이야. 건강이 구체적으로 알려줄게. 척추를 제대로 세워. 모바일 많이 보지 마. 목 디스크 그런 게 시-, 아, 우습게 보는데 그게 여러분 늙으면은 팔도 못 써. 건강이 최고야. 돈이 최고가 아니야. 건강하고 돈하고 같이 있어야 돼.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고 코어 운동. 코어 운동이 제일 중요해. 건강만 있으면 돈은 얼마든지 벌 수 있으니까 아프지 말아야 돼요. 주식하면은 단타 치거나 시장을 예측하려고 그러면은요, 그리고 몰빵 치거나 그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특히 융자 받으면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암이 생겨요. 그래서 죽습니다. 자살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가지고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야지. 돈도 못 따. 돈을 잃으니까 또 불안한 거야. 돈을 따는 방법은 절대로 신경 쓰이지가 않아요. 잼나면 됐어.